아이고 어르신, 아유 그냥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? 이랬어. 그랬더니 어르신이 딱 뭐라 그래?
몰라.
아유 몰라. 몇 년도에 만들었는가 기억도 없어. 아이고 참나, 내가 어떻게 된가 모르겠네 이랬어. 그러니까 껄껄껄 웃으면서 이 기자가 있다가 아유 그럼 건강은 어떠세요? 그랬어. 그랬더니 뭐라 그래?
몰라.
아이고 뭐 건강이 이제 유통기한이 다 돼가는데 뭐. 아이고 진짜 이랬단 말이야. 그랬더니 기자가 껄껄 웃으면서 아이 그러면 연세도 좀 보고 그러게 주민등록증 좀 보여주실래요? 이랬어. 그랬더니 어르신이 뭐라 그래?
몰라.
아이고 주민등록증은 없고 그냥 골다공증만 있는데 보여줘. 아이고 어르신 참 재밌으시네. 아니 할아버지는 어디 계세요? 이랬어. 그랬더니 이 어르신이 다 뭐라 그래?
몰라.
아이고 재작년에 저 산에 가서 잔다고 누웠어. 아이고 그런데 얼마나 잠이 길게 들었는가. 안 오네 안 와. 아니 그럼 어르신 깨우러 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이랬어. 그랬더니 이 어르신이 있다가 뭐라 그래?
몰라.
아이고 뭐더러 깨우러 가. 이제 나도 한 2, 3년 뒤에 자러 가야지. 아이고 2, 3년 뒤엔 가야요. 왜냐면 그놈의 인간 혼자도 뭐 꼭 딴짓을 해요. 그래갖고 어떤 년 깨어칠지 모르게 내가 2, 3년 뒤에 쫓아가야 해요. <laughs>